시대를 앞서간 인물들의 명언 모음. 시대를 앞선 사상가 철학자. 소크라테스 너 자신을 알라. 니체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다. 스피노자 행복은 덕의 보상이며 덕 그 자체다. 수백 년 전 이미 그들은 오늘의 우리를 꿰뚫고 있었습니다. 과학자 발명가 아인슈타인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일론 머스크 현재는 그들의 것이지만 미래는 내가 만든 것이다. 스티브 잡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창조하는 것이다. 그들은 미쳤다고 불렸지만 세상을 바꿨습니다. 예술가 창작자 빈센트 반 고흐 위대한 일은 작은 일들의 연속이다. 피카소 예술은 진실을 깨닫게 하는 거짓이다. 다빈치 단순함은 궁극의 정교함이다. 혼란 속에서도 그들은 미래의 아름다움을 보았습니다. 혁명가 인권운동가 마하트마 간디 당신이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어라. 마틴 루서 킹 어둠은 어둠을 몰아낼 수 없다. 오직 빛만이 그럴 수 있다. 넬슨 만델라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다. 그 한마디가 세상을 움직였습니다.